뭐라고 써있죠?
케이지에프? 이십사.
이십사 케이 GF.
네. 네.
이렇게 십팔 케이 지에프나 이십사 케이 GF, GF 붙어있는 거는요, 도금이에요.
음.
그러니까 금속에 도금한 거.
음.
그래서 넥타이 핀이지만 금은 아닌 거죠. 도금 제품.
음. 음.
그래서 하우스 이거 세트거든요, 모양이.
네.
같은 도금 제품. 여긴 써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음.
음. 그러니까 이, 아니, 이거는 아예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럼 이것도 도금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어, 음.
도금은 제품은 다 도금 제품이에요. 다시 가져가시면 돼요.
뭐예요? 음, 음, 이거는 쓰면 되는 거고, 네.
쓰시면 돼요. 아, 아, 네네. 예, 순금만 봐드릴게요.
네.
예, 순금은 여기 순금 반지하고 목걸이인데, 목걸이는 보통 십팔 케이 장식을 하는데 이건 없어요.
네.
그냥 순금 장식.
음.
십팔 점 칠오가 다섯 돈이에요. 근데 십팔 점 칠육 나오네요. 미세하게 더 나오네. 적어볼게요.
다 왔는데,
아, 아무튼 간에 딴 데 알아보시고 다시 오셨네. 우리가 만 원이라도 더 많이 쳐줬으니까 <laughs> 매입해 드릴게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
신분증 주세요. 진짜 많이 쳐드리군요, 우리는.
네, 그러, 그러시네요.
아, 네. 삼백이십구만 오천 원 받으시죠.